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기초연금에 무조건 탈락하는 7가지입니다. 네, 무조건 탈락이라는 제목이 좀 무시무시한데요. 그런 것은 아니고요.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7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기초연금에 무조건 탈락하는 첫 번째는 나이가 만 65세 미만인 경우입니다. 기초연금은요, 만 65세 이상만 대상으로 지급을 하고 있어서요. 65세 미만이신 경우는 65세가 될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2025년은요, 1960년생이 65세가 되는 해이니 시기를 놓치지 말고 기초연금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생일달 전달 1일부터 신청 가능하고요. 생일이 지나서 신청하면 소급하여 지급하지는 않습니다. 네, 두 번째로는요, 소득과 재산 등으로 산정한 소득인정액이 상위 30% 이상인 경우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. 기초연금은 소득인정액으로 계산해서 하위 70% 이하만 지급하고 있습니다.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소득과 재산이 상대적으로 낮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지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2025년은 소득인정액 기준으로 단독가구는 228만원 이하, 부부가구는 364만 8천원 이하이신 분들이 기초연금을 받게 되시겠습니다. 그리고 받으실 수 있는 최대 금액은요, 단독가구는 34만 2,510원, 부부가구는 54만 8천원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요, 골프나 승마, 요트, 콘도, 고급 체육시설 같은 고급 회원권 소유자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. 본인뿐 아니라 배우자 명의로 돼 있어도 탈락하신다는 것을 꼭 좀 기억하시고요. 상기의 고급 회원권이 꼭 필요하신 상황이면 본인이나 배우자 명의는 안 되고요. 자녀 명의로 갖고 계시면서 이용하시면 별 문제가 없겠습니다. 네, 네 번째로는요, 기초연금을 받으시던 분이 해외로 나가서 해외 체류기간이 60일 이상 되면 그 다음 달부터는 지급이 정지됩니다. 앞으로도 계속 못 받는 것은 아니고요. 해외에 있는 동안은 못 받다가 한국에 귀국하면 귀국한 다음 달부터는 다시 지급한다고 하니 귀국하시면 읍사무소나 면사무소 또는 동사무소에 귀국 신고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다섯 번째로는요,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다가 금고 이상의